미친새끼. 너, 너 그런 말도 할줄 알아? 너, 야너요 어디서 배웠어? 너, 누가 너한테 욕 가르쳐줬어? 비밀이야. 미친새끼. 아, 더 찰지게 미친새끼. 미친새끼. 좋아 다음 이런 개새 아이씨 개새 그, 많이 좋아졌다. 니 지금 뭐 하냐? 좋은 거 가르친다. 좋은 거 가르쳐. 아니 그게 아니고 어제 연구생 선배한테 또 천만 원 빌려줬대. 어? 어? 이런 연구생 선배 미친 개 쌍팔 <X2> 야 면도칼 씹는 걸 알려줘야지. 넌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라 그래? 호구냐? 호구? 아휴, 답답하다. 자, 따라해봐. 싫은데요? 싫은데요? 제가 왜요? 제가 왜요? 웬열, 아, 진짜 개빡치네, 웬열, 아, 진짜 개빡치네, <laughs> 뭐, 뭐하냐? 욕. i